민주화운동이 성공했던 도시가 못 사는 도시는 전 세계 광주밖에 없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죠.
네, 네.
지자체 장님들이 표의 유불리로 움직이기 때문에 자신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다큐멘터리 소설로 쓰신 책이 광주 아리랑이라는 책이 두 권 있어요.
아리랑 책. 예.
그 책을 제가 영문으로 번역해서 전 세계로.
송창영의 일파만파, 이 시대의 핫 이슈들을 보다 깊게 파헤쳐보는 본격 토크쇼. 저는 광주대학교의 송창영 교수입니다. 오늘은 광주를 제일 사랑하시고 광주에 대해서 속속들이 고민하고 계시고 그야말로 광주의 미래 먹거리를 고민하시는 양향자 전 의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도에 광주시장 경선 후보 양향자입니다. <laughs>
<laughs> 아, 본인 캐리어 중에 그게 제일 중요한 캐리어인가요?
네. 아, 그럼요. 광역단체장의 후보로 제가 그 경선을 했다라는 그 역사는 저한테 엄청난 삶의 궤적이 됩니다.
음. 광주 진짜 에이아이 중심 도시 맞습니까?
Yes or no로 대답하라 그러면 저는 어, no입니다.
음.
X입니다. X.
X죠. 네.
네, 왜냐하면 이제 광주가 에이아이 중심 도시가 되려면 에이아이 기업들이 이쪽에 어, 많이 어, 이쪽 어, 광주에 포진이 돼서 적어도 광주가 지알디피에서 꼴등은 안 해야죠.
음. 음. 음.
지금 꼴등인지 그 다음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여전히 광주의 총 생산도 그렇고 지방세 내는 부분도 그렇고 굉장히 하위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만큼 살기 어렵다라는 것은 에이아이 중심 도시였으면 그 기업들이 내는 세수를 가지고도 우리 광주시가 굉장히 잘 살게 될 건데 자립도가 너무 떨어지죠. 경제 자립도.
지금 에이아이 중심 도시, 에이아이 도시라고 광, 과거에 이용섭 시장님이 그거 다른 지자체는 대형 인프라 이런 것들을 해, 제안했는데 갑자기 이용섭 시장님은 에이아이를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실리콘밸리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자그마치 사천억이 지금 투자가 되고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드웨어만 만들어 놓고 실제로 그걸 가지고 어떤 어 뭐요 일자리도 만들고 그걸 통해서 어떤 돈도 벌고 평동산단, 뭐 하남산단, 뭐 이런 진곡산단에 지금 점점 공실률이 높아지고 있는데 그런 에이아이 기업들이 좀 와서 굴뚝 없는 산업을 막 해야 되는데 들썩들썩 해줘야 되는데 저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에이아이 중심 도시가 아니라 에이아이 중심 도시 하고 싶은 도시 이 정도로.
네. 어, 정확하게 에이아이 혁명의 시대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챗지피티가 나오면서 열렸단 말입니다.
음. 음. 예.
그런데 제가 이제 설명하는 것 중에 반도체의 어떤 어, 발전으로 인해서 십오 년마다 새로운 시대가 열렸어요.
음. 네.
칠십칠 년도에는 피씨 혁명의 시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디지털 혁명의 시대, 또 십오 년 후에 이천칠 년도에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모바일 혁명의 시대, 정확하게 플러스 십오 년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에이아이 혁명의 시대.
음.
그러면 에이아이 혁명의 시대가 열릴 거라고 예측하고 통찰을 가지고 전략을 가지고 준비를 했었어야 되는 도시가 우리 이제 광주라는 거죠.
예.
국가적으로 이 광주를 에이아이 중심 도시로 하겠다고 했으면 그에 따르는 전략을 분명히 세우고 그에 대한 지, 그렇죠.
중장기 계획 수립해야죠.
집중을 제대로 해줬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지자체 장이, 단체 장이 비즈니스맨처럼 글로벌 어, 기업의 수장처럼 다녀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이제 언젠가 제가 이용섭 시장님한테도 전 세계로 돌아, 돌아다니면서 광주를 알리고 광주가 에이아이 도시가 왜 가능한지, 무엇을 할 것인지, 앞으로의 as is to be는 어떻게 될 건지 이것에 대한 브리핑을 하고 다니시라.
음. 음.
우리 정부뿐만 아니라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광주시장 경선하면서 광주 그랜드 플랜을 했죠. 그랜드 디자인을. 그러면서 어, 후보에서 제가 경선에서 졌지만 저는 노트북을 가지고 부처 아홉 개를 다 돌아다녔어요. 광주가 이렇게 변화해야 되는데 이런 지원이 필요합니다.
음.
예, 그래서 어, 그때 이제 이용섭 시장님이 이제 당, 예, 경선, 어, 승리자가 됐었기 때문에 저는 그걸 뒷받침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죠.
아.
어, 자신의 삶의 궤적에 없는 것들은 더 전문가를 쓰고 그것을 토의하게 만들고 공부를 하고 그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통찰력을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선, 어, 내가 그쪽에 대해서 잘 몰라. 그래버리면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자꾸 이제 모델로 삼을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어, 과학기술 어떤 알앤디 어, 예산을 삼분의 일을 삭감을 해버렸어요.
네. 그건 재난이죠.
예를 들면, 어, 알앤디 예산을 삭감을 하기 위해서 어떤, 어, 우리가 그 토의 과정이 있었는지 딱 이렇게 하시거든요.
네.
내가 다 들어보니, 음, 그쪽에 비리가 너무 많아.
음.
삼분의 일은 그냥 반은 깎아. 다 파괴해버리는 그런 결단을 해버리면 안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광주도, 어, 지금 뭐 열심히 하고 계시고 이용섭 시장님을 거쳐서 강기정 시장님이 잘 하고 계시지만 광주의 그랜드 플랜에 있어서 이게 전략적으로 내, 내 임기 동안의 일이 아니라 적어도 십 년의 일을 전략적으로 기획을 해내야 된다 이거죠.
음. 음. 네.
적어도 다음 차기에 내가 안 되더라도 그대로 로드맵을 가지고 갈 수 있도록, 물론 일 년마다 업데이트를 하면서 가야 되겠죠.
네.
근데 이제 그런 일들을, 어, 해본 경험, 자신의 역량 이런 것들은 스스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십칠 개 시도 이십여 년 동안 전국을 돌아다녀 봤는데 광주광역시에 엄청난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순환도로, 제이 순환도로.
순환도로, 아, 이 순환도로.
야, 이거는 그 어떤 도시도 없는, 무조건 좀 차가 막힐 것 같으면 이 순환도로만 타면 광주는 어떤 곳이든지 십오 분, 이십 분 내에 도착하거든요.
네. 돌아서 가면 돼요. 네.
이거 짓는 과정에서 소음이나 진동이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을 거라고 봐요.
그럼요.
그런데 저는 광주광역시의 최고의 그 정치적인 어떤 산물은 이 순환도로다.
네.
자, 그때 당시에도 분명히 어떤 찬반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지하철 이 호선 지금 논란이 많고 있지 않습니까? 이걸 어떻게 보고?
이천이 년도부터 제가 시작이 됐다라고 봐요. 결과적으로 보면 한 십구 년 이상을 분쟁이었었죠.
너무 오래 갔네.
오랫동안 결정을 못했던 게 가장 큰, 어, 문제였던 것 같고, 기존에 예를 들면, 어, 오 대 어, 광역시장님, 광주시장님이 하셨던 일이면 또 육 대에 와서 그냥 그거를 다 백지화시키고, 또 안 했던 거를 또 시작으로 해야 되니까 또 육 대 가서 또 하고 뭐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면서 오랜 시간 동안 이 호선에 대한 논쟁이 돼 왔던 게 가장 큰 문제 같고, 그 논쟁된 기간만큼 광주 시민들의 불편과 삶의 질은 떨어지게 돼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나 그럼요.
자, 그러면 이것을 여하이 잘 마무리할 것인가에 집중을 해줘야 돼요.
음.
그런데 예기치 않게 예산 확보가 안 되고 뭐 이렇게 어, 재앙이 다른 곳에서 나서 이제 예산이 그쪽으로 뭐 투여돼 버리고 이러다 보면 광주는 그 우선순위에서 자꾸 밀리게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리고 어, 보니까 뭐 암반도 나오고 여러 가지 상황에서 이게 어려움을 가중되고 있는데 사실은 그런 어려움이 가중될 거라는 것을 다 시뮬레이션을 해야 돼요. 시작할 때.
당연하죠.
네. 근데 그게 없이 어, 지금 보니까 돌이 큰 게 바위가 나왔어. 그러니까 우리는 공기가 늦어질 거예요. 그럼 누가 책임을 지냐고요. 거기. 거기에 따른 비용과 시간과 시민들의 어떤 삶의 어떤 그 어려움과 이런 것들은 누가 책임을 지냐 이거죠. 그래서 저는 리더십이 굉장히 중요하다. 국가 리더십도 중요하고 지자체장의 리더십이 정말 중요한데 지자체장은 한 수 앞을 저 앞을 보고 있어야 돼요. 어떤 문제가 생길지 이것에 대해서 어, 이 breakdown을 쫙 해내야 되죠. 그래서 솔루션 원, 솔루션 투, 솔루션 쓰리 하면서 그걸 해결하는 사람이 지자체장이거든요. 화성시청에를 다녀왔는데 화성시는 가니까 재정 자립도 일 위, 출산율 일 위.
아, 화성하고는 게임이 안 됩니다. 지금 광주광역시는.
네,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나 했더니 한 면이 전부 다 이렇게 그 화성시장이 화성시를 딱 들여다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떤 이제 제안을 하러 갔는데 그 제안을 그 자리에서 확인하고 해결해버려요. 그냥 어떻게 합시다라고 그 다음 로드맵이 착 나오거든요. 예, 한번 들어서 이거를 바-, 가지고 가면 그, 예, 한번 보고 이렇게 놔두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담당자들 불러서 해결한단 말이죠. 예, 그런 실행력이 가장 중요한 게 지자체 장이다. 예, 그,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또, 또 큰 문제, 광주에. 그 지지엠 노조 있잖아요.
네, 네, 네.
노사민정협의회에서 조정이라든가 해결을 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지금 거부를 했어요.
네, 네.
혹시 이 건에 대해서 좀 어려운 얘기겠지만.
그런 문제가 왜 생기냐면 결국은 자동차를 만들어서 열심히 팔아서 이익이 많이 나오는 구조면 이런 문제가 없어요.
네.
노조 문제가 별로 없습니다. 그런 회사는.
지금, 음.
근본적인 원인은 지지엠의 노, 그 노사 문제나 이런 것들은 공공의 일자리처럼 만들었던 거잖아요.
네. 네.
근데 내연기관의 차가 점점 점점 수요가 없어지는 게 돼요.
음.
그러면 작은 이익에서 그걸 나눠야 되기 때문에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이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아요.
음.
지지엠 문제든 기아 자동차 문제는 이 자동차 산업의 패러다임에 맞춰서 빨리 전환을 해줘야 돼요.
아, 그렇습니까? 근데 근본적인 원인이 그거예요?
네, 근데 그때 그렇죠. 근데 그러니까 이제 지지엠도 그때 어, 전기 자동차도 치환을 바로 할 수 있게끔 설계를 했다.
음. 네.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우리 뭐 케이 나인, K, 케이 에잇, 케이 세븐 뭐, 어, 전부 다 전기차로 많이 바뀌잖아요.
네. 예.
근데 정작 지지엠과 기아자동차는 그거에 대응을 잘 못하고 있다고 봐요. 우리 광주는. 그래서 노사 문제도 지금 노조가 문제다, 뭐 사측이 문제다, 노측이 문제다 이렇게 싸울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아, 큰 산업 구조를 못 따라가고 있다.
그렇죠. 전체 산업 구조에서 이 산업 구조를 우리가 패러다임을 못 맞추다 보니까 이익이 줄어들면 그 작은 이익을 나누는데 분쟁이 돼버린다고요, 이게.
어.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이게 해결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걸 해결하려면 결국 제가 이제 이십일 대 때 들어가서 미래자동차 삼 법 그거 통과시키고, 그러면 그 법이 그 부품 회사들을 지원하는 법이거든요. 그럼 그들이 지원을 받아서 빨리빨리 패러다임을 바꿔주고, 그러면 기아자동차도 살고 부품 회사도 살고 지지엠도 살고 노사가 문제 있을 일이 없.
아, 도시, 그렇게 해서 도시가 먹을거리가 있고 뭔가 미래지향적이면 나갔던 젊은 청, 청년들도 도시 다시 유입하고 살기 좋은 도시가 될 거 아니에요.
네. 그겁니다. 네.
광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재정이 지금 매우 안 좋은 이유가 부동산이 소위 얘기해서 땅을 사고 팔고 또 아파트를 짓고 거기서 수익 나온 거 거기에 세금을 많이 내주고 있는데 지금 건설 회사들이 시행하신 분들이 전부 먹고 살기 힘드니까 재정 악화가 바로 와버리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광주에 뭔가 균형적인 발전을 해야 되는데 지금 광주의 재정 이 문제 어떻게 보셔요?
그러니까 정말 말씀 잘하셨는데 결국은 우리가 청년들에게 존엄한 일자리를 줄 수 있는 것은 첨단 산업밖에 없어요.
당연하죠.
예, 왜냐하면 그 산업의 패러다임 그쪽으로 가는데 우리가 과거에 내연기관에 아무리 부품을 많이 만들어도 수익 구조가 안 된단 말이죠.
음,
그런데 지금 광주의 재정 상태도 그런 첨단 산업의 제조 클러스터가 없기 때문에, 특히 광주 전남이 더 없기 때문에 이게 재정 상태가 자꾸 안 좋아지는 거거든요. 지금이라도 제조 클러스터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 부동산으로 뭐 세금 많이 내고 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이제 화성이 저렇게 어, 재정 자립도가 국가 일 위고 이런 이유가 거기는 삼성 반도체가 있죠. 현대 자동차가 있죠. 모든 어떤 제조 클러스터의 어떤 중심이 화성이 되다 보니까 거기는 재정 자립도가 엄청나게 높고 구십이조 원가 일 년에 움직일 수 있는 예산이 그 정도 되더라고요. 이게 호남 다 합쳐도 화성시 하나만 더 못한 재정을 가지고 있거든요.
당연하죠. 네.
그래서 지금이라도 제가 얼마나 많이 제가 강의를, 저 강조를 했습니까? 이쪽에 제조 클러스터가 오기가 가장 좋다. 에너지, 예, 신재생 에너지, 예, 그 영광 원전, 에너지 넘쳐나죠.
전기 음. 넘쳐나잖아요. 네.
그리고 제대로 용수 관리도 하면 제대로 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데이터 센터라도 빨리 이게 유치를 해서 데이터 센터가 와야 에이아이 그룹들, 에이아이 스타트업, 뭐 에이아이 중소기업들이 여기서 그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에이아이 기업으로 성장할 수가 있는데, 이 매칭이나 이, 어, 글로벌 허브를, 허브 역할을 못 해주다 보니까 시가, 그러니까 시가 직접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맞아요.
부산처럼 인공지능 그랜드 아이씨티 연구센터라도 그런 게 국가에서 이렇게 공모 사업을 하면 죽기 살기로 지원을 해서 거기에 공모를 따와서 동의대학교가 그 그걸 유치를 해가지고 동남권의 허브가 돼 있더라고요.
음, 별로 좋은,
근데 거기에 센터장님이 하실 말씀이 광주가 안타깝다 이거예요.
네.
에이아이 중심 도시라고 했는데 그쪽으로 갈 줄 알았는데 우리가 됐어요. <laughs> 얼마나 그러니까 절박감에서 이분들은 준비를 했겠어요. 근데 지금 대박이 났죠. 왜? 조선이나 이런 쪽이 다 자율주행으로 갑니다. 음. 반도체가 엄청나게 많이 쓰이고 에이아이가 엄청나게 쓰여요. 그러다 보니까 그 허브 역할로 해서 정부의 지원을 더 줘. 이제 성과가 나니까. 광주가 그런 일을 해야 되죠. 지금이라도.
일 분 일 초라도 아껴서 지금 골든타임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그럼요. 그래서 저는 이쪽에 전장산업뿐만 아니라 암코코리아도 있고 반도체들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정말 열심히 해서 반도체 특화단지를 지정을 받으려고 노력을 했지 않습니까?
음. 네.
근데 처음에는 되게 부정적이었어요.
네.
왜? 공무원분들이 그걸 이제 어떤 제안서를 쓰고 해야 되는데 일이 많아지거든.
그렇죠.
그러면 내가 열여덟 시간 일을 하는 것 중에 더 일이 많아지기 때문에 하기가 어렵다라는 거 알아요. 뭐 공무원분들도 힘을 합쳐서 또 지자체 장이 그런 철학과 비전과 목표를 가지고 하자 그러면 왜 안 하겠어요?
네.
그런 것들을 제대로 해낼 수 있는 지자체가 돼야 된다.
도시철도 이 호선 또 광주형 일자리 지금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다 삐그덕삐그덕 소리가 나고 있잖아요. 만약에 우리 의원님이 시장님이라든가 이쪽에 좀 책임 있는 자였다면 <laughs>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런 문제들 있죠.
네.
문제들을 리서치를 해야 돼요. 연구를 해야 돼요.
그렇죠.
예, 분석을 해야 됩니다.
네.
문제 다 가져오라 그래서 전체 문제를 들여다보면서 단기적으로 해결해야 될 것, 중기적으로 해결, 해결을 해야 될 것, 그다음에 장기적으로 해야 될 것, 그다음에 이런 문제가 어디서 근원이 발생을 했는지 문제를 정확하게 들여다보고 그 원인을 알면 해결은 나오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지금은 원인 파악하는 것조차도 어, 어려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탓을 자꾸 이제 밖으로 돌려요.
아.
코로나가 나와서 그렇고, 뭐 바위가 나와서 그렇고, 예산이 어, 집행이 늦어져서 그렇고, 그거 해결하라고 지자체가 있는 거예요. 지방 분권을 외칠 때는 그 문제를 당신들이 해결하고 그 문제의 솔루션을 내라고 지방 분권을 해주는 거지, 중앙에 돈을 그냥 예산만 부어주시오의 지방자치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방의 세수 예산을 중앙으로 넣을 수 있는 지자체가 되자 우리가.
<laughs> 역으로.
예.
어.
여기, 여기에 있는 예산을 중앙으로 좀 우리가 올려보내는 그런 지자체가 돼보자.
음.
그래서 더 이상 예산 구걸하지 말고 자립도를 높여서 그렇게 할 수 있는 도시가 가장 좋은 도시가 광주인데.
지금 광주나 전남이나 지금 어떻게 보면 지방 소멸, 인구 절벽, 또 기업하기 좋은 도시가 아니고 뭐 지속 가능한 도시도 아니고 이렇게 된다면 결국은 광주 전남이 통합하고 소통하고 해서 뭔가 뭉쳐야 되는데 지금 이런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셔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죠.
네, 네.
지자체 장님들이 그 다음 재선이나 삼선만을 생각하고 표의 유불리로 움직이기 때문에 자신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음.
다음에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정말 시민들을 위한, 국가를 위한 결정들을 해 나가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해서는 안 된다고 봐요. 그거는 국가적 재앙입니다. 지금 뭐 재선 준비를 하고 지금 뭐, 어, 대선 준비, 삼선 준비 좋은데 그 준비하느라고 자신에게 표를 줄 분들의 향, 분들만 향해서 결정을 하게 되면 결국은 통합이고 나발이고 없어지는 거예요.
예.
통합을 해야 시너지가 나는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 표를 주실 분들은 전남은 전남대로 광주는 광주대로 있기 때문에 그걸 통합을 해낼 수가 없죠. 그런데 지자체장을 하고자 하는 사람이면 저는 다른 지역의 어, 주민들까지도 설득할 수 있어야 돼요.
음.
시민들의 희생을 요구할 게 아니라 내가 희생을 해서 중앙에 가서 어떤 형태로든 예산을 확보할 테니 이거는 함께 해봅시다 하는 역량을 발휘해줘야 돼요. 한상원 회장님께서 김영록 지사와 그다음에 그 강기정 시장님의 손을 억지로 이렇게 어, 맞잡게 하고서 모든 문제를 좀 같이
네. 상공회의소 회장님. 예, 예.
그래서 우리 두 지도자께서 두 손을 움켜딱 쥐고 우리 지역을 위해서, 미래 세대를 위해서 통큰 결단해서 좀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잘 사는 그런 광주와 전남을 만드는데 두 분이.
해결하라. 공공항 문제부터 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네.
저는 진심이, 진심으로 그 두 분한테 그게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광주도 이제 압도적 새로움을 가져가야 되잖아요.
음.
그러려면 다른 생각을 해야 된다. 다른 접근, 다른 행동. 네.
민주주의의 최대의 강점은 저는 어떤 경쟁력에서 봅니다. 그러면 그 경쟁력이 이루어지려면 결국은 민주주의는 오십일 대 사십구가 최고로 좋다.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져 버리면 매너리즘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경상도 쪽을 우리가 벤치마킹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부산이나 경남이나 국민의힘도 있고 민주당도 있고 그러니까 서로 잘하려고 열심히 노력도 하고 경쟁하고 그럼으로써 뭔가 발전이 되고 미래지향적이고 뭔가 혁신도 되고 하지 않습니까?
경쟁하죠. 네, 네.
광주는 그런 경쟁이 없단 말이죠.
감시와 견제 기능 있지 않습니까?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호남에서만큼은 감시와 견제 기능이 최하라고 생각을 해요. 왜? 지자체 장도 민주당, 의원들도 다 민주당, 시구 의원까지 다 민주당, 도의원, 군의원 다 민주당. 물론 가끔 뭐, 뭐 무소속도 있겠습니다만 그런 순혈주의는 결국은 어, 최약체로 만드는 지름길이에요. 그래서 항상 다름을 인정하고 다른 의견을 받아들일 수가 있어야 되고, 그러려면 국민의힘도 되고 조국 혁신당도 되고 개혁신당도 나오면 좀 되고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 시민들은 아마 이제는 좀 깨달으신 것 같아요. 이번에 담양 군수 선거 보니까.
우리 이쪽 지역의 정서는 충분히 저는 공감을 해요. 이해는 해요. 왜냐하면 삼공화국 때, 사공화국 때, 오공화국 때 우리가 너무 차별을 많이 받았거든. 한이 맺혔거든. 국민의힘을 찍어주고 싶진 생각은 없을 거라고 봐요. 그 한 때문에. 그러나 미래지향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현명한 선택을 해줘야 된다. 이제 뭔가 지속 가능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고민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뽑아줘야 미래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한은 그걸로 해결되지 않아요.
네.
실력으로 해결하지.
명언인데.
실력으로 해결이 되는 게 한을 푸는 일이지 구걸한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는다고요.
그렇죠. 네.
실력자들은 어떻게 평가를 하느냐 그러면 자신이 없어야 돼요. 자신을 들여다보는 게 아니라 버릴 수 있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불의에 맞서서 자신을 던져버리는 우리 공, 어, 광주의 정신이 살아날 때 그 한을 실력으로 풀 수 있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오늘 얘기 들어보니까 그냥 굉장히 잔다르크 같은 이미지.
<laughs> 네.
<laughs> 돌발 질문 하나 할까요? 우리 양향자 의원님한테 광주광역시는 어떤 곳입니까?
저의 꿈이죠, 꿈.
음.
네. 저의 꿈이 태동했던 곳이고 성장했던 곳이고 저의 꿈을 이룰 도시입니다.
음.
태어나서 이십 대까지 성장기였잖아요.
예.
그게 광주고, 성공기가 제가 삼성에 가서 삼십 년을 성공기에 있었어요. 이제 성숙기는 이제 봉사거든요. 그 성숙기에 제가 봉사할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맨발로 가진 것 없이 광주를 떠나서 성공했던 큰 누나로 돌아오고 싶은 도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내로 아마 크로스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네.
어, 이천십팔 년도, 십육 년, 십칠, 십팔 년도에 사십만 명이었던 화성이 지금 백만, 백사만 오천 정도 됐거든요.
아니 사십만에서 육십만 될 때 금방 넘- 넘어가더니.
금방 늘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 광주시장 경선할 때 화성을 또 그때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광주시와 또, 어, 대전시, 부산시, 그러니까 광역시별로 이렇게 비교 분석을 다 했었거든요. 그런데 십팔 년도에 비교 분석했던 자료를 그대로 써도 되더라고요, 지금 광주광역시는.
네.
근데 화성은 매년 출생률과 사망률에서 더블이에요. 더블 이상이 지금 출생을 하고 있고 사망자 수 대비. 예, 그리고 재정 자립도는 뭐 워낙에 그쪽은, 어, 튼튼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요.
네.
오히려 그러니까 화성은 중앙으로 예산을 국고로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도시의 어떤 자부심 이런 게 있죠.
네.
그게 거기 화성에서 화성 동탄에 있는 삼성전자에서 저도 일을 했고 용인 기흥에서도 일을 했습니다만, 반도체로 성공한 대한민국이 그 키운 도시 중에 하나가 저는 이제 화성하고 용인인데, 용인이 이제 또 한 번의 원삼과 남사의 이제 반도체 클러스터가 생기면서 글로벌 반도체 수도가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저는 십육 년도부터 광주가 그래야 된다. 광주 전남이 예, 글로벌 도시가 될 수 있다.
네.
예, 그래서 십팔 년도에 광주시장 경선하면서 그거를 제시를 했죠. 계속.
네.
근데 지금 이제 광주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이렇게, 어, 택시 타고 이렇게 다니면 지금은 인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때 양현 말이 맞았어.
네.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택시 사장님들께서 이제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일머리는 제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음.
삼성에서도 그랬고 정치에서도 그랬고 앞으로도 지자체 일을 한다고 그러면 저는 해결형이에요. 예, solution divider입니다.
네.
솔루션, 솔루션을, 어, 제공하는 예, 솔루션 디자이너라고 제가 딥식을 개발했던 량원펑, 량원펑의 얘기가 뭐냐면 우리는 가장 결핍한 자들이고 그 결핍 플러스 가장 천재들이고 우리가 국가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누가 하겠느냐.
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일주일에 월화수목 금금금 하루에 열여섯 시간씩을 일해도 우리는 자랑스러운 우리라고 인정을 스스로가 해야 된다.
네.
이런 말을 하거든요.
네.
사실 저희, 저희가 그랬습니다. 삼성에 팔십오 년도에 들어가서 그 있었던 삼십 년은 그런 세월이었어요.
네.
우리가 국가를 책임을 져야지 누가 책임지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럼요.
근데 광주도 우리 광주 출신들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국가를 민주화 운동으로 국가를 지켰고 항상 어려울 때마다 광주 시민들은 맨 앞장 섰었고 그런데 왜 못 사냐고요.
아, 그럼요.
우리는 민주화 운동이 성공했던 도시가 못 사는 도시는 전 세계 광주밖에 없다고.
음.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 청취자분들한테 한 말씀 주신다면?
올해가 민주화운동 사십오 주년이거든요. 광주 민주화운동 사십오 주년인데 소년이 온다로 노벨 문학상을 받았던 한강의 작품이 있고 그 다음으로 광주 민주화운동을 정찬주 작가님의 책, 다큐멘터리 소설로 쓰신 책이 광주 아리랑이라는 책이 두 권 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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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랑 책, 예.
그 책을 제가 영문으로 번역해서 전 세계의 인권위원회 등, 등 우리 동포 청소년들한테 전 세계로 배포하려고 번역을 해놨습니다.
어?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것도 우리 상공회의소 회장님께서 후원을 하셔가지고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어. 예. 아, 진짜? 아, 한상원 회장님이 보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너무 좋은 일을 많이 저는 그래서 그분을 항상 지역의 큰 어르신이다 이런 얘기를.
네. 보이지 않는 네, 역할을 너무 많이 하시죠.
그 오늘 그 양향자 의원님과 광주의 여러 가지 사안들을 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양향자 의원님 앞으로의 리더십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 갖고 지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